Put 'em up, put 'em up, put 'em up like King Kong.
우리가 왜 또 인천공항에?
김포도 아니고.
어?
저는 항상 김포 갈 때 비싼 인천이라서.
응. 아, 진짜요?
네.
아, 저 그때 한창 요코하마랑 이때 맨날 김포 하나다, 김포 하나다, 김내다. 아, 비싸요.
비싸잖아요.
예. 잘 마시겠습니다. 타러 갑니다. 아, 뭐네? 아, 뒤에다.
에스씨비.
야우. 그때 밤에 제가 잡아 뜯었어요. 너무 더러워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뜯음. 아니, 이게 변색이 됐다 해야 되나? 변색? 네, 그래서 그냥 잡아 뜯었어요. 잘랐어요. <laughs> 지금 홍콩 가면서 코알라 갈 생각하는 중. <laughs> 전응의 끝이다.
<laughs> 뭔지 뭔지 모르겠어.
뭔지 먹음. 또 다르다. <laughs> 일상.
샵 일상.
일상.
샵 저는.
<laughs> 저 민트요? 그냥 저 민트.
음.
민트 중에서 제일 센 거 너무 세가지고. 아, 웃기다. <laughs> 호주와 일본 그리고 홍콩. <laughs>
진짜 무슨 어? 누가 보면 스타일리스트 닮았어.
직업을 전향해. 어예. 아, 예쁨이. 자, 이심 연결. 추가 추가. 음, 미치겠네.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게 성공. 아, 이제 탈출이다, 그냥. 무모하다. 준규랑 루토 써주시라고요. 힘들어. 티켓을 사러. 응. 아, 겁나 느려요. 뭐 진짜 한 번 연착되면 안 와요. 정진수 웩.
별로 없으면 어쩔 뻔했어.
그니까요. 아니, 그 블로도 그러고 그 광고 보는 것도 답답해 죽겠어요.
어, 저 그것 때문에 광고 나는 게 그냥 그것 때문에.
네. 아니 진짜. 아니, 나 내 영상은 삼 초짜리인데 광고 삼십 초 봐야 되잖아요. 진짜 하나하나.
아니,
여기로 그래서 토니모리를 보다. 마음의 평화가 왔어. 토니모리를 맞아. 김고은을 만나다. 내 마음의 안정. 아이씨, 코엑스. 계단이에요?
계단이에요.
어.
계산 있어.
홍콩에 오다. 아, 힘들어. 스매들이 보였어. 뺀 것 같아요.
아, 이거네.
아, 섰다. 줄줄이 먹고 있어.
짱!
오예.
예.
티켓을 벗다. 아, 힘들어.
어, 예.
세 단이에요? 저거 세 단? 심지어 고정도 아니야. 움직여.
근데 아직 그건데.
이거 길이에요? 어, 뭐 길이 있음. <laughs> 난 뭐 주차장인 줄.
어, 충격적이다. 길이 있음. 어. 발목 조심하세요.
아, 그리고
오, 여기 가팔라.
가방 나갈 때는
콘서트 못 가.
아까는 너무 새끼였다.
무조건 가야지. 누워서라도 보겠다.
개봉, 개봉.
더운, 더운 날씨에 더운 차. 어우. 몰라.
이거
수혈. 네. 맛있겠지? 간장이에요?
잠깐만, 홍초가
엥? 저건 뭐야? 이거 새우.
이게 오, 간장, 간장 원래 안 나오는 거겠죠?
맛있겠다. 몰라요?
이거 그냥
한염인가? <laughs> 이것도 새우 들어간 거죠?
네.
맛있겠다. 내렸으면은 이거 보고 지금 어 빨리 나왔다 이러고 있어.
아까 이거
어떡해. 맛있겠다. 아니 원래는 초록불 되면 땅땅땅 올려야지.
생각보다 더 빠르게.
<laughs> 빨리 간다. <laughs> 윤재야 보고 요시 보고 나온다.
와, 오늘 오늘 약간 텐션 좋은데요?
중견. 그죠? 아 기대돼. 어떤 레전드 찍을까? 와 바다다.
굉장히 일부만 보고 간다.
일단 요시 좀 봐야겠다. 바다 구경 일 분 컷하고 젤라또 먹으러 가는 중. 미로에서 하염없이 못 나가는 중. 도착! <laughs> 미로에서 탈출하다. Thank you.
왜 그런 거니?
맛있겠다. 무슨 맛이에요? 피스타치오?
잠깐만.
아, 미스타리스.
여기 정말 만 이천 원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로요? 몰라요?
백이 만 칠천 원 아니었어?
백이 만 칠천 원이에요? 그러면 저 만 이천 원 맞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아까 베이프에서 육구구짜리를 샀을 때 한 이십사만 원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두 배 정도 뛴다고 만 이천 원짜리 몰랐네.
여기 싫어요?
너무 예쁜 곳을 발견하다. 예쁘다. 아이스크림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싫어?
<laughs> 만 원 아이스크림을 먹다.
살짝 일단 일단 아이스크림 조금
<laughs> 근데 맛은 또 있어.
맞아, 화가 나는데 박정식 마냥 많이 없으면 죽어야 돼.
<laughs> 만 이천 원이었으면 화 더 났는데 만 원이란 사실 살짝 커플링. <laughs> 그치만 화가 나. 어이가 없어요. 만 원? 아니 당연히 저건 줄 알았지. 누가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냅두겠냐고요. 아니 당황스럽네. 아 웃겨. <laughs> 당황스러운 포인트가 많으네. 생. 엘병 그냥 뛰어내릴까? 그게 빠를 듯. 이거 진짜 이거 지나가면 억까임. 아, 휴. 한번 참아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응? 뭐야? 돈을 넣으라는 거 아니에요? 원하는 만큼?
아, 그런가?
알겠어, 기다려.
뭐야, 일단 경험이잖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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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laughs> 다급함.
다들 이렇게 마음이 급해. 좀 살짝 살짝 약간.
그죠? 초조하고 불안하고.
왜냐면 거기 안에서도
충 럭키비키. 아, 너무 오래 기다렸어. <laughs> 여기는 한잔 합시다.
근데 진짜 재밌대요. 그 맥주 들고 들어가면은 진짜 재밌대요.
응. 공연 보는 거? 아, 재밌겠다. 우리도 해주면 안 되나, 한국에서?
어, 그래.
럭키비키.
콘서트를 감. 홍콩 다 봤다.
카페 갔다.
못한 거 뭐 있죠?
그 앞으로 가지.
디즈니랜드 못 갔고.
뭐 디즈니랜드 왔을 때도 항상 없어.
그래? 뭐 에그타르트 내일 먹으면 되고.
아니, 다 다 했네.
응, 그러면은 다 했는데요?
딤섬 먹었지.
끝나자. 응, 딤섬 먹었고.
아이스크림 먹었지.
응, 아, 케리슨 아이스크림, 씨.
몰랐으면 좋았을 것을.
<laughs> 알고 싶지 않았다.
검색, 검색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트레저를 보러 감. 영원히 보러 감. 도착을 한 스탠딩을 두 감. <laughs> 엠지 안 사요.
가는 거 아니야?
방향 누르러 갑니다.
에이?
엥? 아, 우와. 그니까요. 우리 어떡하라고?
바지는
아, 근데 여기 실내라서 좋다. 어, 바지를 찍는데, 아이씨. 어, 그럼 이겼다. 누가 봐도 이겼다.
전
지금 검사를 받. 걸릴 것도 없는데. 응, 아, 색깔이 다르네? 오, 좋아요.
저, 저기
아, 저 팔목이 오른쪽에 있는데? <laughs> 근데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반대로.
킁킁 틈에가 돼. <laughs> 우리 어떡하라고! 우리 끼끼라고! 어떡하라고! <laughs> 어떤데? 응? 지금 애들이 파랗게 질렸어. 아, 웃기다. 아, 제 것만 영원히 파란색이. 왜 이런?
Here we go right now. Make some noise.
Uh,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out tonight. So stay safe and let's uh, have fun today. Let's go! Yeah.
어? 아닌가 보다. 죄송합니다. 갈게요. Let's go. 모든 게 내가 멍청이라서 그래. 왜 그랬을까 엄청 후회해. 그때 baby 내 어깨 올라도 네 눈물을 닦고 뜨겁게 안아주지도 못한 놈이야.
Yeah.
오오이 레이데이 홍콩. Thank you.
Yeah.
I know. It's my favorite song.
웃을까봐 고개를 못 들까봐.
쓰라린 파편이 있어요. 철길처럼 보던 내, 내 모습을 그렸네. 행복한 시간은 금방 가 너무 아쉽지만 난 슬퍼하면서 집에 돌아갈 것 같아. 아쉽게 오늘도 노을이 보이기 시작했다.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내가 좀 어두워지잖아. 그래 돌아서기 전에 오늘은 말해야겠다 싶어.
The Treasure Maker.
오늘도 오늘 지금을 들어가는 너를 여전히 난 너를 아쉬워하면서 집에 돌아갈 것 같아. 더 너와 함께하고 싶은데 가져도 기다리면 다시 뜨듯이 내일도 보고파.
감정을 숨기고
표정을 가리고 용기 내서 친구로 조금이 필요해 wait for me yeah.
예전만큼보다 내게 손을 내밀지 않아 웃어주지도 않아.
이제서 배운 결국엔 난 기억 이기적인 내가 널 미워해 이제까지
가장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So sorry. Let's get it. Tme, how was our stage? How was our stage? Thank you. Thank you.
살며시 눈을 깜빡이면 없어져가 나 정말 미치게 만들어 baby.
So sorry. Let's get it. Tme, how was our stage? How was our stage? Thank you. Thank you.
From the top, treasure.
내 곁에 숨을 쉬고 싶은데 넌 나의 맘을 모르니.
널 기다리고 있어. 하지만 너
보고 있으면 하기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내가
Sing with me together.
기다리고 있잖아.
To say goodbye to Teume. But so we're back with an encore stage. Teume wanted to see us too, right? Thank you.
트메, I love you!
Happy birthday, Yoshi! Happy birthday.
어, 저 오늘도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생일 축하 받을 수 있고 되게 전 진짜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리고 제가 오십 살, 육십 살 돼도 이제 항상 말하는 말인데 저희가 할아버지 돼도 이 멋진 열 명과 같이 그리고 트레저메이커랑 같이 영원히 함께 하고 싶어요.
I'm so happiness.
오늘은 최고의 생일이다. 사랑합니다.
Happy birthday. Oh, happy birthday. Lord, I always wanna be your treasure and Yoshi's so cute. Yoshi's so pretty. Yoshi's so. That's it.
Okay, okay, okay.
Oh.
요시마오마오.
아.
잊지 못한 사랑 Who made Treasure Music even cooler? Full right band! I'm so proud of you guys. Thank you so much. See you next time. We will come back soon.
I really, really look forward to King Kong.
Yeah.
Two weeks later, see you. King Kong. Thank you, Hong Kong.
감사합니다. Love you.
Bye bye. So, so, so appreciate it. Bye, lady.
빨리 찾아보세요. 우리 카드 하나씩 잃어버린 거 너무 대참사잖아요.
저는 그렇지.
전 진짜 주머니에 넣은 게 확실해가지고 빼다가 빠진 것 같고.
그래도 문제 없어.
누구야? 민재? 아니, 민재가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그 카드를 찾으셔야죠.
잘생긴 잘생겼는걸.
이 사람들이 미쳤다. 카드 하나씩 잃어버리고 남자 얘기만 한다.
여자는 미쳤다. 저기, 아, 이거.
올라가요. 아이고야.
뭐가 없다 진짜.
그러니까 저 덤... 어, 실수 세 발 가져왔는데. <laughs> 혹시 모르잖아요.
뭘 만나지? 갑자기 모르는 사람과 합, 합, 합방을 할 수 있는.
개소리. 선물입니다. 음식을 픽업하러 감. 아, 머리 말리지도 못했는데 도착했다 해서 그냥 나옴. 아, 어떡하라고. 픽업을 함. 아, 배고프고 힘들고 그치만 재밌어. 이게 무슨 사이코패스 같은 소리야. 설마 수저 하나만 준 거 아니겠죠?
어, 저 수저 있어요.
있어요? 저 젓가락은 있거든요? <laughs> 아, 웃겨. 아, 웃겨. 우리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저 하나 맞죠?
저 젓가락, 저 젓가락도 있어요.
저 젓가락 진짜 있어요.
네,
아, 웃겨. 맞아요. 하나씩 그 넣어놓고 다닌다고요. 어, 유용하네. 젓가락과 숟가락이 캐리어에서 나오다. 아, 웃겨.
포토카드 가지고 약간 탈출하기 직전인데.
아, 웃겨. 지금 머리 하나도 안 말리고
머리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축축합니다. 아, 솔직히 코알라 가고 싶음.
뭐랄까. 진짜.
어, 진짜.
진짜 한국보다 코리아를 좋아하고 싶어.
저는 둘 다 상관없고 그냥 한 번만 더 가고 싶어. 방콕 못 가니까.
음.
아, 트레저가 보고 싶어. 언제 이렇게 전능해졌지? 아, 언제 이렇게 된 거야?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더 심해지는 것 같아.
네, 이게 왜냐면은 조금의 노력이면 다 할 수 있음. 코알라? 유월 며칠이라고요?
유월 이십이일이었나? 그 콜레매직 다음 주.
아이씨, 공감 오빠 콜라매직 갔다가 그 다음 주
근데 가, 가격도 약간 자꾸 생각이 그 어.
뭐야?
아, 알람 있었는데. 저 진짜 이 알람이 이 알람이 진짜
아, 웃겨. 나는 무슨 영상 소리 나는 줄 알았는데 알람이었어.
입덕하고 나서 한 두 개월 동안 알, 네, 알람 안 바꿨어.
어. 이 알람이에요? 아, 진짜다 이 사람. 저 아이폰 기본 알람 쓴다고요.
아, 진짜요?
네.
왜죠?
그래서 이제 이제 위기의식 어 이러고 일어나는데 멍청이 너무 달콤하잖아요. 못 일어나요.
그렇긴 해. 근데 그냥 꺼지지도 않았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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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부르다기보다는 그냥 어제 먹은 양꼬치 느낌.
저도요. 아, 그리고 물을 한 모금도 안 마셨더니, 그죠?
아, 아깝다. 어제 맛있다.
물을 한 모금도 안 마시고 그냥 술만 마셨어. 지독한 사람들. 이거 맞아요?
옷이 옷 사진 찍었어요?
요시? 아, 진짜? 어제 우리 찍었잖아요, 반팔티. 저랑 같이 찍었잖아요.
어, 이렇게 됐지?
<laughs> 저랑 같이 찍었잖아요. 아, 네, 레전드 기억났죠? 아, 레전드 충격. 찍었잖아요. 각도, 이거 맞아요? 진짜 어제 이거 올라왔는데 죽을 뻔함.
네, 사진이 별로 안, 안, 안 당기는구나.
각도, 이거 맞냐고요? 사람이 미쳤는데요? 여기서 떨어뜨리면 이제 배차는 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야 합니다. 오, 무서워. 어. 요시다. 요시. <laughs> 자아를 가진 바나나. 곧다. 사람 말하자 포기. 아, 나 박진 여섯 개 다 먹어서 우리 그거 없었어. <laughs> 뺏어 먹지도 못함. 우울대. 사이판자이? 그것도 못 먹었잖아요. 사이판자이 뭐, 못 먹었고, 에그탄 못 먹었고. 그 중에 두 번은 먹음. 이제 그 뒤에는 평생 저주 목록에 들어가. 요시한테 감히 핸드폰 던져? 내 주먹 맛을 봐야. 집을 갑니다.